안녕하십니까, 우꿀벌입니다. 오늘의 명언은 관이견외, 엄이견애 송명신 언행록에 나오는 글로서 너그럽되 두려워하게 하고 엄하되 사랑하게 하라. 조직관리의 비결은 엄과 관의 밸런스를 잡는 데에 있다고 한다. 엄이란 엄격한 태도, 신상필벌의 방침이다. 그러나 엄으로만 임하면 명령에 따르도록 할 수는 있어도 심복시킬 수는 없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관이다. 관이란 관용, 다시 말해서 온정주의라고 해도 좋다. 그러나 관으로만 임하게 되면 이번에는 조직 안에 긴장감이 없어지고 이른바 응석부리기 구조가 되어버린다. 관으로 임하면 사랑하고 엄으로 임하면 두려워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향이다. 그러나 사랑의 대상이나 두려움의 대상이어서만은 안된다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그것을 표현한 것이 위에 나오는 구절이다. 너그럽되 상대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하고 엄하되 사랑하게 하라. 어느 시대든 리더는 이런 수준의 목표로 노력해야 한다. 사실 어느 회사를 가도 위에 나오는 글귀처럼 하려는 사람은 있다. 다만 어색해도 마음에 우러러 나오지 않는 경우와 거부감이 대부분이다. 아마도 겉멋을 중시하는 풍조 때문에 마음 없이 하는 행동이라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든다. 리더의 길은 이해만 가지고 하는 할 수 없는 그릇인 것 같다.